반갑습니다. 한국군사문제연구원의 북한연구실장으로 있는 이준희 전문연구위원입니다. 오늘 어, 많은 그 군사 전문가들이 어, 모인 가운데 어, 토론자로 참석 기회를 주신 박재복 원장님께 개인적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그 구십, 어, 학위를 어, 소개해 주신 대로 학위를 북한 신년사를 가지고 어, 받으면서 어, 계속 구십 년 이후로는 지금까지 계속 신년사를 분석을 어, 해왔습니다. 해왔는데 이처럼 이제 공동사설로도 대체되지 않고 어, 신년사 자체가 발표하지 않은 것은 어, 처음이었고, 어, 자료를 보니까 팔십칠 년 이후에 어, 삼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어, 공동사설이 발표, 어, 신년사가 발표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어, 개인적으로 이것을 보면서 이것 자체도 북한의 어떤 기만 전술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어, 이 전원회의를 십이월 말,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일, 어, 이 날짜를 정한 것, 어, 속에, 어, 정한 것 자체가 이미, 어, 북한은, 어, 신년사를 발표하지 않을 거라는 것을 미리 고려한, 어, 고려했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북한이, 어, 연-, 작년 연말을, 어, 계속 하루하루 가면서 과연 신년사를 발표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아마 많은 고민을, 어, 해, 어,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 어, 본인들이 원한, 북한이 원한 대로 정세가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어, 결국은, 어, 신년사를 발표하지, 어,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제 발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먼저 저는 한 십오 분 정도 오늘 발표를, 어, 중에, 어, 먼저 예, 가능한 한 좀, 어, 줄이는데 뭐, 어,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 홍관희 교수님, 어, 발표한, 어, 내용을 좀 코멘트하는 식으로 조금 한 칠, 팔 분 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제가, 어, 북한 신년사하고 전원회의를, 어, 비교하는 내용, 그리고 핵심 내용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주지해야 될, 어, 그런 사항으로, 어, 제 시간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홍관희 교수님 페이퍼, 어, 잘 읽었고요. 어, 제출해 주신 내용 자체는 좀 그 단순하게 어떤 발표문이라기보다는, 어, 학술 논문 수준으로, 어, 제출해 주셔, 어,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내용 중에 그 새로운 길하고 자력갱생 부분을 그 단순히 전원 보고 내용뿐만 아니라, 어, 이천십구 년 신년사하고 이렇게 비교를, 어, 해서 설명해 주, 주심으로써, 어, 저 개인적으로 상당히 이해를, 어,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 이 전원회의나 신년사 자체가 사실은 공산주의 그 언론입니다. 그래서 공산주의 언론의 기본적인 속성 자체가, 어, 체제의 어떤 그 우월성을 홍보하고 그 다음에 세습체제의 정당성을 위해 홍보하는 그런 기본적인 어, 속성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어, 바로 용어 혼란 존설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단어를, 평화라는 단어를 가지고도 우리는 어, 전쟁이 없는 상태를 평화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면은 어, 북한식으로는 어, 자본주의가 사라져야 그런 평화가 온다는 식으로 그 앞에 전제 조건을 다는 어, 측면에서 어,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신년사라든지 어, 전원회의 어, 보고 이런 내용도 분석을 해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어, 십구 년 신년사와 전원회의를 보고한 어, 측면이 돋보였고요. 어, 그래서 이, 삼 년 정도의 어떤 신년사 내용하고 어, 실제적으로 남북관계 이, 삼 년 했는 내용을 서로 이렇게 실제 관계하고 연관시켜 가지고 어, 북한 신년사나 전원회의를 해야만이 그래도 우리가 분석상의 오류를 어, 줄일 수 있다고 이렇게 어, 보여집니다. 그리고 저 홍 교수님 어, 내용 중에서 이제 그 이번에 전원회의 보고 내용으로 대체된 어, 이유에 대해서 어, 하노이 회담 결렬 책임을 어, 분산 어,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하여튼 어, 말씀하신 대로 어, 상당히 이번 그 하노이 회담 결렬이 되면서 김정은이가 엄청난 충격을 받고 이러한 좌절감을 어, 어, 감히 어, 신년사에 어, 표현하기가 어려웠지 않느냐 어, 이런 생각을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분석을 김정은이가 전략적으로 어, 선택한 것이 아닌가 이런 어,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보면은 뭐 내용도 어, 내용 구성면에서도 비슷하고 또 사실 뭐 삼십일 일까지 이 전원회의를 하고 그 다음날 그 시간적인 여유도 없었을 테고 그, 그 물론 그런 요인도 있지만은 어, 무엇보다도 직설적으로 뭐 날강도, 파렴치 이런 단어를 어, 트럼프한테 쓸 경우에는 어, 육성으로 할 경우에는 어, 자신들이 원한, 원하는 대북 제재, 어, 대북 제재를 완화하는 그런 소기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것에 어, 기인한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어, 이처럼 어, 날강도라든지 이런 강한 어, 부정의 단어를 쓰는 것 자체에서 어, 그 반대, 어, 반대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어, 상당히 어, 김정은이가 트럼프와의 어떤 대화를 어, 원하고 있다는 것을 어, 생각을 해봤고요. 어, 시간 관계상 어, 어, 좀 더 줄여가면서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한 가지 저 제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어, 금년에 이제 신년사가 어, 전원회의로 그 대체가 됐는데, 과연 그러면은 이것이 올해 한 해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은 어, 내년에 또 이 상황이 생길 거 있, 생길 수 있을 건가를 한번 어, 제가 질문을 어, 해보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신년사와 전원회의 어, 관련해 가지고 조금 비교를 어, 제가 어, 말씀드리면요. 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어, 신년사는 이제 북한에서 어떤 절대적인 어, 지도자의 가르침이기 때문에 헌법보다 어떤 상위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절대 복종을 해야 되고요. 신년사와 전원회의를 보니까 어, 신년사나 전원회의나 어, 둘 다 어, 노동당 중앙위원회 정무국, 그 신년사는 선전선동부에서 주관을 하고, 그 다음에 전원회의 같은 경우에는 정무국 어, 조직 지도부에서 주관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년사에는 전체 인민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어, 지난해 성과, 그 새해 정책, 대외 정책, 대남 관계 등 어, 전반적으로 이제 그 포괄적인 내용이 어, 담겨져 있고, 어, 전원회의 같은 경우에는 당 정책의 노선이라든지 어, 당 내, 어, 내외 문제, 당에 대한 어떤 구체적으로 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두 개를 비교를 하면서 과연 어, 전원회의로 대체가 됐는데 그 내용 어, 구성면에서 정치, 경제 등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어, 대체가 돼 있고, 통일이라든지 남북 관계는 어, 아까 앞서 언급된 대로 어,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형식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어, 신년사는 그 여러 가지 인사라든지 주민에 대한 배려라든지 나름대로는 이제 기승전결에 의해서 어, 구성되어 있고요. 어, 이 전원회의 내용의, 어, 내용은 어, 이런 기승전결 이런 부분에서는 어, 신년사만큼은 못 미치고, 대신에 이제 그 인사 문제, 어, 조직 문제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언급을 할 뿐만 아니라 그러한 당 간부들이 어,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을 어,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보면은 어, 인민의 심부름꾼이 되어야 된다, 모든 승리의 조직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어, 표현을 통해 가지고 직접적으로 어, 주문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공동적인 부분은 어, 경제 부분 어, 같이 어, 강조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신년사하고 전원회의의 어떤 관련성을 어, 어, 정확하게 규명하기는 어, 사실 불가능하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어, 두 자료를 계속 분석을 하면서 느끼는 바는 어, 반드시 이런 신년사를 작성을 할 때, 어, 전, 어, 신년사 전, 바로 가장 가까운 시기에 당대회를 했다든지, 어, 전원회의를 할 경우에는 전원회에서 결정서 내용은, 어, 신년사를 작성하는데 핵심 내용으로, 어, 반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제가 이번에 연구하면서 새롭게, 어, 알게, 어, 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어, 뭐, 좀 앞서 이야기를 하셨지만은 이번에 핵심 내용은 결국 하노이 회담 결렬 자체, 어, 결렬에 대한, 어, 충격에 의해서 북한은 이제 우리 식대로 가는데, 어, 허리띠를 졸라매고, 어, 장기전에 대비해야 된다는 것을 특히, 어, 강조를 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이제 자신들이 어떤 핵, 어, 보유국으로서 어떤 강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어, 제 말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게 이제 그 남북 관계에 있어 가지고 그 우리가 동포애적인 측면에서, 어, 북한을 바라보는 것도 무척 중요하지만은 특히, 어, 안보적인 측면으로 봐서는 우리가 영 점 일 퍼센트의 안보적인 허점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군사적 관점에서 보면은, 어, 북한이 이번에 그 충격적인 그런 실제 행동을 보여주겠다고, 어, 이런 이야기가 뭐 그게 빠른 시일로 보면은, 어, 이월 십육일 김정일 생일이라든지, 어, 근시일 내로 그것을 분명히 지금까지 행태로 봤을 때는 보여줄 것이, 어, 확실하게 보이고요. 한 가지 이제, 어, 조금은 이제 북한의 이중적인, 어, 그런 행태는 우리가 좀, 어, 주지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지금까지 이제 북한 신년사를 가지고, 어, 통계 기법을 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어, 북한이 대남한을 지칭하는, 어, 용어에 있어가지고 주로 이제 긍정적인, 어, 용어를 많이 사용하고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이천십육 년도에 한 십 회, 십칠 년도에 한 팔 회, 어, 이천십팔 년도, 어, 십팔, 어, 십팔 년도 한 십삼 회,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한 이십 몇 회 이렇게 긍정적인, 어, 빈도, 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은 이 긍정적인 인식하고 긍정적인 관계는 상당히 밀접한, 어, 비례하는 그런 관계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북한 사회가 어떤 정상적인 사회라면 이 긍정인식, 긍정관계가 증가하게 되면 부정관계가 반비례해서 줄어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부정관계가 증가하는, 어, 이런 추세를 속에서 저는 북한의 이중성을 느낄 수 있고요. 그만큼, 어, 북한의 긍정적인 관계가 많을수록 우리는 오히려 북한에 대한 경계를, 어, 더 해야 된다는 측면을, 어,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 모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